여러분 혹시 월 구독 얼마씩 내세요? 어제 그제 이거 점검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한 달에 만 원 이상을 더 내고 있더라고요. 근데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절반 이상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 자, 들어보세요. 첫 번째, 나 넷플릭스 결제해서 보고 있다. 두 번째, 유튜브 프리미엄 결제하고 있다. 세 번째, 배달 음식에 어떤 패스 이런 거 사용하고 있다 하는 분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 최소 만 원 이상 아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오티티도 넷플릭스 한 개만 결제하고 쇼핑도 이미 쿠팡에 한 달에 뭐 칠천팔백 원 이렇게 내고 있으니까 네이버 멤버십, 아 이거는 무리지, 그냥 이렇게 <laughs> 정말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따로따로 결제를 했는데 이게 진짜 바보 같은 짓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바꾼 두 가지가 있어요. 이런 개별적인 구독을 해지하고 두 개의 패키지를 결제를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지금 한 달에 만 원이 뭐예요? 이만 원, 삼만 원 이상 절약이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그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질질 끌지 않고 뭔지 딱 두 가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네이버 멤버십이고요. 두 번째는 배달의 민족의 배민클럽의 유튜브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혜택들이 있고 얼마나 아낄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특정 서비스를 사용하면은 뭐 비용을 훨씬 낮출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계정을 공유하는 되게 많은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직접 써보지는 않았지만 어떤 문제의 소지가 생길지도 모르고 되도록이면 플랫폼의 정책에 위배되지 않는 방식으로 결제를 하려고 하고 있어서 이 부분은 오늘 이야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멤버십의 핵심이 되는 혜택은요, 쇼핑할 때마다 오 퍼센트의 포인트를 적립을 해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네이버페이로 결제할 수 있는 상품을 구매하게 되면은 이십만 원까지는 오 퍼센트, 삼백만 원까지는 이 퍼센트의 적립금을 지급을 해주게 되는데요. 저는 생각해보니까 지금까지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하는 제품들이 꽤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적립금을 많이 놓치고 있었다는 걸 우선 알게 됐고요. 이 오 퍼센트 적립은 월 이십만 원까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십만 원을 구매하면 오천 원, 이제 이십만 원을 구매하면 만 원 이렇게 적립금을 받을 수 있고 이 이후부터는 이 퍼센트로 이제 낮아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슈퍼 적립이 붙은 거는 십 퍼센트까지 적립을 해주고요. 또 아이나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다면 별도의 바우처와 한도 없는 십 퍼센트 적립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뭐 사실 저는 여기 두 가지 다 해당이 되지는 않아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네이버 배송도 굉장히 빠른 거 아시나요? 보통 오늘 출발, 뭐 내일 도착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도 만 원 이상 구매하면 무조건 무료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컬리 쓰는 분들한테도 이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인데 또 저는 쿠팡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해당되는 분들은 되게 좋은 소식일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사실 네이버 멤버십의 핵심은 컨텐츠 혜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세 가지 중에 한 개를 선택해서 이거를 월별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예요. 근데 이 컨텐츠 하나하나 하나가 네이버 멤버십 월 비용 이상이다 라는 게 정말 놀랍더라고요.
진짜 바보같이 제가 이걸 몰라가지고 광고형 스탠다드를 따로 결제한 게 정말 억울한데, 이 세 가지가 첫 번째 넷플릭스 광고형 스탠다드, 두 번째 엑스박스 피씨 게임 패스, 세 번째 웹툰 시리즈 쿠키 사십구 개입니다. 그리고 저는 피씨 게임을 따로 하지 않지만 하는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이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진짜 혜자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좋은 혜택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웹툰도 저는 보지 않지만 계속 결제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십구 개도 아깝지 않은 혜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기요에서 만 오천 원 이상이면 무료 배달되는 요기패스, 이것도 적용되고요. 뭐 우버 할인도 되고 정말 다양한 혜택들이 다 있는데 이게 얼마냐면 한 달에 삼천사백구십이 원입니다. 아니 진짜 현타가 와가지고. 자, 이 금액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월별로 결제하면 월 사천구백 원이에요. 근데 이걸 연간으로 결제하면 이십 퍼센트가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첫 달 비용을 또 돌려주는 쿠폰을 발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적용해 봤을 때 십이 개월로 나누면 삼천사백구십이 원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저 지난달에만 네이버 스토어에서 육십만 원 이상 샀거든요. 카메라도 하나 있었고 그래가지고 와, 도대체 얼마를 날린 건지 생각해보니까 좀 억울한데, 만약에 내가 한 달에 뭐 두세 건 이상이라도 네이버에서 쇼핑을 하고 있다, 그리고 넷플릭스를 따로 결제하고 있다 하는 분들은 웬만하면 네이버 멤버십 쪽이 훨씬 이득이니까 오늘 이거 알아가셨다면 한번 찾아보시고 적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배민클럽입니다. 제가 배달의 민족을 종종 시켜 먹을 때마다 이 배달비가 너무 아까운데 한 달에 삼천구백구십 원인가 배민클럽을 가입하면은 배달비가 이제 무료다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초반에 몇 달 동안 천구백구십 원으로 깎아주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원래 가격은 삼천구백구십 원이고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프리미엄을 따로 결제를 하고 있었어요. 이것도 벌써 일 년이 넘었는데 지금도 결제되는 금액을 보니까 만 사천구백 원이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이 이상으로 결제를 하고 있다면은 그거는 아이폰에서 결제를 했을 때 추가 비용이 붙는 거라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제 인터넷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 비용을 지금 내고 있는데 이거를 배민클럽에서 유튜브 패키지로 들어가니까 그 배민클럽 비용이랑 유튜브 프리미엄 비용을 합쳐가지고 만 삼천구백 원만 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벌써 저는 한 달에 사천 원, 오천 원 손해를 보고 있었던 거죠. 그냥 단지 귀찮다는 이유로 아 뭔가 이런 패키지 필요 없는 거 넣어가지고 괜히 비싸게 한 다음에 깎아주는 것처럼 하는 거 아닐까, 그냥 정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거를 돈을 계속 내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지난달까지 냈던 비용을 보시면 유튜브 프리미엄, 배달의 민족, 넷플릭스, 이제 쿠팡 이렇게 해가지고 총 삼만 삼천칠백팔십 원을 내고 있었는데요. 이제 이번 달부터 네이버 멤버십이랑 배달의 민족 패키지로 바꾸고 나니까 이만 오천삼백칠십이 원이 됐습니다. 짜잔. 얼마를 아낀 거예요? 똑같은 서비스에 네이버 멤버십에 각종 혜택들이 들어갔는데도 팔천사백팔 원을 아끼고 있는 거고요. 라이프 혜택이나 오프라인 혜택은 별도로 생각하더라도 이제 사 퍼센트 추가 적립되는 것만 계산해도 훨씬 훨씬 이득이었다라는 결론이 났습니다. 아 근데 왜 사 퍼센트냐면은 멤버십 아니어도 일 퍼센트 적립은 기본으로 해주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래서 사 퍼센트라고 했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의 바보짓을 공유하면서 혹시 이 소식을 아직도 몰랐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저처럼 돈을 이제라도 좀 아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부랴부랴 영상을 한번 만들어봤고요. 기왕 나의 삶의 질을 올려주는 그런 서비스를 활용하고자 하신다면 한 푼이라도 저렴하게 그렇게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주 많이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